드디어 끝났다! 자, 방금 제가 길거리를 돌아다니다가 회사에서 메일이 왔습니다. 메일이 You will work with 미스터 Armani tomorrow라고 왔습니다. 대박. 진짜. 하, 아직 시간이 몇 시인지는 안 왔지만 지금 너무 설레고 심장이 콩닥콩닥 아주 뛰고 있습니다. 제가 미스터 아르마니랑 일을 하게 되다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렇게 메시지를 받았고요. 아직 쇼를 하는 게 확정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아, 정말 떨리네요. Grazie mille.
Niente.
됐다! <laughs> 됐다! 아르마니 됐다! 드디어 아르마니 당일이고요. 현재는 새벽 다섯 시고 어, 좀 붓기를 빼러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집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저는 나와서 붓기를 빼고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쇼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나만 뛰는 줄 알았더니 멀리서 갑자기 보이더라고.
아, 아 여기서 또 뵙네요.
그러니까 아, 이제 이 친구는 준석이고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첫 데뷔쇼를 하게 되는데 진짜 파이팅 해보자 준석아.
형님, 좀 더 뵙겠습니다, 형님.
진짜 이따 보자.
형님, 조르지오!
어 <laughs> 가자.
왜요?
안녕, 이따 와.
안녕하세요.
어. 지금 새벽 여섯 시 반인데 오늘 쇼장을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나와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딱 어, 콜타임 일곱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쇼장입니다. 여기 메이크업을 하는 곳입니다. 지금 심적으로 어떠십니까?
조금 떨리네요.
떨려?
네.
근데 너는 아예 첫 데뷔잖아.
저
어, 진짜 기억에 남을 거야 이거. 평생 남는다 이거.
평생 기억에 남아요.
아무튼 데뷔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긴장하지 말고 우리 한번 열심히 즐겨보자.
감사합니다.
화이팅! 현재 무대로 가고 있습니다.
对对对，确实是。
Hello.
这位是中国名模 <laughs> 赵磊哥。 <laughs> 현재 저는 리허설을 하고 왔고요. 리허설을 하고 나서는 대기했다가 옷 갈아입고 쇼를 하면 됩니다. 오늘 조르지오 아르마니 무대가 생각보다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서 대기하면서 간단하게 뭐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룩입니다. 채널 이름은 모델 젬스예요.
제임스 티비.
네.
Shout out to 제임스 티비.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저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쇼가 끝났습니다. 자, 아르마니 측에서 선물도 줍니다. 쇼를 하고 나면 선물을 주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Do you know what it is?
It's a bag.
Just a bag?
Yeah.
드디어 끝났다! 드디어 아르마니 쇼가 끝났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 약간 이제 졸업한 기분? 이거 하나 쇼를 위해서 비행기 왕복 티켓까지 사고 진짜 집까지 하고 이것저것 다 준비하면서 맨날 새벽에 일어나서 달리기 하고 그랬는데 진짜 뿌듯하게 잘 쇼를 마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조르지오 아르마니 쇼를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영상으로 올라갈 건데 정말 조그만 일 하나로 시작을 해서 쇼까지 서게 됐습니다. 이 조그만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은 쇼까지 설 수 있다는 걸 제가 이제 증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조그만 일이 들어오면 그 일을 너무 무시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목표 이뤄내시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솔직히 뭐 잘 나가는 모델도 아니기 때문에 정말 노력파 모델입니다. 저 같은 친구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신인 친구들도 많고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최선을 다하시고 하다 보면 꼭 본인이 원하는 목표 브랜드를 이룰 수 있으니까 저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유럽 온 지 삼 년이 됐는데 삼 년 만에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쇼를 서게 되네요, 드디어. 아무튼 저의 이제 밀라노 목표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쇼랑 돌체앤가바나 쇼 두 개가 이제 목표였는데 이 두 가지를 이제 삼 년 만에 드디어 이뤄냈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저의 이제 밀라노 여정은 마지막 퍼즐이 이제 완성된 것 같네요. 이제 마음 편하게 밀라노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이번에 알마니가 안 됐으면은 이제 밀라노를 나올 생각이 없었는데 어, 알마니가 됐으니까 다음 시즌도 패션위크 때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떠날라 할 때 꼭 하나씩 들어오니까 참 이 모델이란 직업이 참 그렇네요. 여러분들께 열심히 모델 정보도 알려드리고 이제 신인 모델 분들께 최대한 공유를 할 테니까 어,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이상으로 모델 젬스였습니다. 알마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럼 안녕! 오늘의 일기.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뭐라도 하나 들어온다. 그러니 최선을 다하자. 끝!